영상팀들한테 부탁이 있는데요. 제가 없이 우리 분원이 올라와서 장구를 치거나 이거 하면 이것도 유튜브로 좀 내보내주세요. 삭제하지 마시고 내보내주세요. 우리도 이렇게 해서 우리 자, 신나라 트롯 장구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 해가지고 오늘 또 방송국에 또 나가셔야 된다네, 우리 단장님께서. 어우, 나보다 더 잘 나가 방송. 그러면 자, 가라가라로 자, 우리 신나라 트롯 장구 우리 예술 봉사단. 자, 우리 버드리 자, 아카데미 자, 청주 분원입니다. 청주 분원. 가까우신 분들, 자, 주부님이 다 주부님들이에요. 그러니까 배우고 싶고 그러신 분들은 제가 장구로 치면은 정말 날씬해집니다. 그 말을 하려고 했는데 저 몸뚱이를 보니까 그 말을 할 수가 없네 진짜. 씨발, 왜 살이 안 빠지는 거야 도대체. 장구를 어떻게. 네. 아, 여기 들어온 거 이제 얼마 안 들어왔대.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대. 한 3, 4개월 되면은 이제 쫙 빠지네. 쫙 빠져. 그래. 처음보다 엄청 10kg나 빠졌어요 진짜. 건강도 좋아지고 이 마음도 좋아지네. 이 장구를 만나면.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빼갖고 오시오. 네, 그지. <laughs> 자, 그러면 가라 가라. 아, 먼저 하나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자, 이거는 막장구입니다. 막장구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우리 공연단이 맞춘 공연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 발은 찍지 마세요. 예, 네, 지금 준비가 안 돼갖고 맨발로 나오는 바람에. 준비 됐습니까? 이거 했잖아. 이거 했잖아. 나 노래할 때 계속 이렇게만 할 거야. 자, 가라 가라. 자, 준비됐으면 가자. 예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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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제와 후회하면 뭐해. 이리 지나버린 사랑 앞에 이룰 수 없는 기적 나만이 가져야 할 아픔을 사랑한다는 말과 그의 웃음으로 나만 빈 가슴만 채우고 속될 추억도 사랑도 없네. 지금껏 내게 보였던 눈물도 모두 가져가 영원히 사라져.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. 그래 잘 가라 내 눈앞에 띄지 마. 한때 널 사랑한 내 자신이여 눈물만 흘 뿐이야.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. 그래 잘 가라 이제 나 필요 없어. 네가 없어도 돼. 세상에 바로 모두 남자야. 예. 예! 자! 지금껏 내게 보였던 눈물도 모두 가져가 영원히 사라져. 가라 잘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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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도 그래 잘 가라 내 눈앞에 띄지 마. 한때 널 사랑한 내 자신이지 마. 눈물만 흘 뿐이야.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. 그래 잘 가라 이제 나 필요 없어. 네가 없어도 돼. 세상에 다 모두 남자야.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. 그래 잘 가라 내 눈앞에 띄지 마. 한때 널 사랑한 내 자신이고 눈물만 흘 뿐이야. 그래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. 그래 잘 가라 이제 다 필요 없어. 네가 없어도 돼. 세상에 다 모두 남자야. 자, 청주분원 화이팅! 가자! 아, 잘하셨어. 아, 잘하셨어. 소리가 좋았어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난타 막장구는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의 특허입니다. 막장구. 막 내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치는 막장구. 근데 이거는 좀 스트레스 받는 합동장구. 아까 내가 틀리면 그림이 망쳐지는 그런, 좀 불안하긴 한데, <laughs> 그런다고 이 형님만 직접 쳐다보지 마요. 자, 여기 원장님이 여기 바로 여기 신나라 원장님이십니다. 여기 청주분원이니까 여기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자, 지금부터 또 멋진 공연. 자, 준비됐어요? 응. 찐이야 있어?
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.
웃어 웃어
찐찐찐찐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하게 사랑할 거야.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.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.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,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, 심장을 훔쳐간 사람. 찐찐찐찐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하게 사랑할 거야. 다 같이 찐찐찐찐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하게 사랑할 거야. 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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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할 거야.
예! 이 안무 내가 가르쳐줬잖아. 내가 가르쳐주고 나는 잊어버렸어. <laughs> 아무튼 우리 잘하죠? 정말 이 정도로 하려면 연습을 얼마나 많이 해. 아이고, 우리 제가 한 것도 없는데 주시고 그러세요, 아버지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약사, 아유, 아버님 무슨 소리예요. 이거 큰 돈이에요. 아유, 이게 젊은 것들도 앉아갖고 눈만 멀뚱멀뚱 뜨고 주지도 않고 앉아있는데. 우리 청주, 우리 분원 버드리 아카데미, 우리 신나라 원장님과 그 외 우리 학원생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실력 많이 늘었네. 예, 예. 언니는 살 좀 빼고 와. 알았지? <laughs> 자, 지금부터는 우리 까꿍, 까꿍, 까꿍. 이제 까꿍이가 나올 시간입니다. 까꿍이가. 그래서 정말 얼굴도 이쁘고 귀엽지, 그냥 샘도 많지, 날씬하지. 정말로 그 시간 우리 아유, 뭐, 나 하는 시간 아닌데. 아우, 못 알아주고 그래. 어머. 예, 그 중에서 내가 했던 것도 빼라. 내가 했던 거는 내한테 집어넣어라. 알지? 그래서 우리 자, 까꿍이 정말 내가 봐도 아주 깨물어주고 싶은 귀여운 우리 자, 까꿍이를 여러분들에게 자, 소개시켜드립니다.